부동산 입지를 볼 때 되게 이제 많은 요소들이 있잖아요. 흔히들 아파트에서는 뭐 부역대 신평초 이런 단어도 있는데 모르세요?
그게 뭐예요, 대표님? 몰라요. 처음 들어보는데.
부역대 신평초, 브랜드 역세권 대단지, 신축, 평지, 초품아, 이제 이렇게 해서 아파트를 볼 때 흔히들 이제 이것들을 많이 따지시고, 물론 뭐 상권을 볼 때도 이런 것들을 일부 많이 보기도 하지만 그 외에도 뭐 일자리나 상권 이런 것도 이제 다들 많이 살펴보시겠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다리가 부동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다리라는 게 이제 우리 걸어 다니는 다리가 아니라
왜 이러는 걸까요?
뒤에 보이는 이제 지금 수영강 쪽에 이제 휴먼 브릿지라고 공사하는 곳인, 이게 되고 나면은 인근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내용을 보고 나시면은 수영강 일대로 크게 보면 부동산인데 아파트나 상업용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좀 시야가 많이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부산 수영강을 가로지르는 랜드마크 보행교 휴먼 브릿지 공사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아파트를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피디님? 여기가 수영 현대 아파트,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협성 르네상스까지, 이제 여기 주거단지 쪽인데, 그 다음에 저쪽 길 건너에 해운대구 영화의 전당, 그러니까 센텀시티 쪽을 잇는 보행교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에 착공을 해서 이십오 년까지 공사가 계획되어 있고 아마 하반기쯤에는 완공이 될 것 같아요. 총 사업비는 약 이백구십억 원으로 브릿지 총 길이는 이백십사 미터, 그리고 폭은 칠에서 십팔 미터로 자전거까지 이용이 가능한 그런 보행교입니다. 그러니까 차량 이동은 불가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수영강이나 이런 풍경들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시설까지 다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 다 되고 나면 또 부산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뭐 랜드마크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일대에서는 되게 핫한 그런 명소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여기 있는 거를 보시면은 수영구의 주거단지, 그리고 센텀시티의 신세계 백화점이랑 영화의 전당 이곳인데, 저쪽은 사실 상권이 좀 발달된 곳이고 여기는 주거지역의 바로 앞이기 때문에 단순히 사람이 좀 넘나드는 그냥 보행교 개념이 아니라 상권을 이동시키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소비도 할 수 있고 관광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수영강 휴먼 브릿지는 주거용, 상업용 할 것 없이 인근에 좀 다방면에 넓게 부동산에다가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기존 아파트 및 주택들에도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고 지금 계획되어 있는 재개발, 재건축 현장들에도 영향을 좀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수영 일 구역 재개발 사업은 지금 휴먼 브릿지랑 연관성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주소지는 수영구긴 하지만 이게 생기고 나면 사실상 해운대구 입지랑 다를 게 없다, 이런 점들을 많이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제 뒤에 보이는 수영 현대아파트도 지금 거의 연식이 사십 년 차가 다 돼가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사십 년 차가 다 돼가지만 바로 앞에 두고 조망권이 되게 좋은 아파트인데 저기 재건축도 이제 좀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또 휴먼 브릿지가 생기고 나면은 당연히 다리기 때문에 양쪽에서 사람들이 넘나들겠지만 아무래도 주거단지이기 때문에 신세계 백화점, 특히 이제 센텀시티 쪽으로 수영구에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아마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여기서도 넘어가고 저기서도 넘어오고 사람들이 유동이 많아지니까 부동산에도 큰 영향을 당연히 미칠 거고, 또 수영강 일대는 지금 휴먼 브릿지 이 사업 외에도 여러 가지 사업들이 좀 계획되어 있는 곳들이 있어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앞에 있는 하수 처리 시설, 거기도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있는데 수영 하수 처리 시설의 현대화 사업도 하나 있거든요. 지금도 거기가 이제 위에 올라가면 저는 운동을 많이 하는데 지금도 뭐 축구장, 테니스장, 농구장 이런 시설이 돼 있고 산책할 수 있는 거나 벤치 같은 것도 되게 잘 갖춰져 있는데 일단 그 원 기능을 잘 못하고 있어요. 거기도 사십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시설도 되게 많이 노후화가 됐고 그 하수 처리 기능을 좀 원활하게 하지 못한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천구백오십억, 약 육천억에 가까운 사업비를 들여서 그 사업을 현대화시키면서 또 하나의 핵심이 지하화예요. 하수 처리 시설들을 지하로 집어넣고 그리고 위에는 완전히 공원처럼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수영 강변 앞에 좀 큰 공원이나 테마파크 같이 이렇게 형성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북구 만덕 센텀 구간에 약 구 킬로미터가 넘는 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센텀 만덕 지하차도 사업도 있거든요. 그거는 지금 공사는 거의 마무리 단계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개통을 하게 되는데 아마 그게 또 생기고 나면은 북구에 계신 분들도 센텀이나 수영강 쪽으로 접근하기가 훨씬 용이해지고 또 더 나아가서 그 지금 동래구에 있는 만덕 터널이 그 교통체증이 진짜 심하거든요. 그것도 많이 완화가 될 거고 어쨌든 북구 계신 분들이 되게 빠른 시간에 센텀으로 닿을 수 있는 그런 지하와 도로도 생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수영강 인근에 큰 사업들이 많이 계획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휴먼 브릿지 내용으로 돌아와서 사실 모든 이슈들이나 뭐 사업이 진행될 때 다들 그렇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 의견에 대해서 박수만 쳐주고 다들 긍정적으로만 바라보면 너무 좋은데 어차피 이런 사업들을 하는 게 다 좋게 만들려고 뭐 잘 해보자 이런 개념에서 하는 건데 항상 반대 의견들을 수반이 되잖아요. 요것도 보시면은 제일 좀 반대 의견이 심한 거는 실용성 부분이에요. 여기를 한번 비춰주시면 지금 요 앞에가 계획이 돼 있는 건데 반경 오륙백 미터 이내에 지금 이미 사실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 물론 차량이 같이 지나다닐 수 있는 다리기는 한데 지금 보이는 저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과정교가 있고 신세계백화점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좌수영교가 있고, 그래서 아니 지금 반경 뭐 일 킬로미터 내에 다리가 이미 두 개나 있는데 굳이 뭐 이것까지 왜 돈 들여서 이걸 하냐, 다른 사업에 투자를 하는 게 낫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고, 광안대교의 보행로를 확대해라 이런 말들도 나오고, 또 예산도 당연히 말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부산시에서 국비 확보가 이제 여의치 않아 가지고 공공기여금까지 활용을 했었는데 심지어 초기 사업비는 지금 계획되어 있는 이백구십억이 아니라 훨씬 낮았어요. 백칠십억 정도였는데 다리 폭을 넓힌다고 사업비도 많이 올랐어요. 이런 것들에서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영강 휴먼 브릿지는 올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지금도 계속 이제 공사가 진행 중이고, 단순한 보행만을 위한 보행교가 아니라 센텀시티의 문화, 관광, 상권과 수영구의 주거지역을 이어주는 랜드마크성 그런 좀 브릿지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영 하수 처리 시설의 현대화 사업, 그리고 센텀 만덕 지하차도 이런 것까지 완공되면서 추가 인프라를 갖추게 되면은 수영강 쪽은 지금 현재보다도 되게 많이 좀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되는 그런 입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꼬마 빌딩이나 상가 매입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런 단계들 전에 투자용 부동산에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